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EBS 수능특강 문학 현대소설 십 강 비 오는 날이면 가리봉동에 가야 한다라는 소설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비 오는 날에 누가 왜 가리봉동에 가야 하는지 전체 줄거리를 먼저 읽어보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을 볼게요. 그는 원미동에 처음으로 내 집을 장만하여 이사한다. 하지만 집의 잦은 하자로 인해 집수리에 돈이 많이 들어가게 된다. 어느 날 목욕탕 배수관에 문제가 생겨 지물포 주인에게 소개받은 임씨에게 일을 맡긴다. 임씨가 원래 연탄 장수이지만 집수리를 부업으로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그와 아내는 욕실 공사를 맡긴 것을 후회한다. 그런데 예상과 달리 임씨는 깔끔하게 공사를 마친다. 임씨는 서비스로 옥상까지 고쳐주고 공사비가 적게 들었다며 처음에 견적보다 적은 돈을 받는다. 그는 임씨를 의심했던 것을 부끄러워하며 함께 술을 마신다. 임씨와 한 잔 더하게 된 그는 임씨가 비오는 날이면 떼인 연탄값을 받기 위해 가리봉동에 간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도시 빈민인 임씨의 처지에 공감하게 된다. 교재에 수록된 부분은 이 부분에 해당하는 거죠. 임씨가 비오는 날이면 가리봉동에 가야 하는 이유는 떼인 연탄값을 받기 위함인데 비 오는 날에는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리봉동에 가서 돈을 받기 위한 거였어요. 그러면 본문을 보도록 할게요. 임씨가 말합니다. 사모님, 내 뽑아드린 견적서 좀 줘보세요. 돈이 좀 달라질 것입니다. 처음 뽑아준 견적서에서 돈이 달라질 것이라는 말에 그와 그의 아내가 긴장을 해요. 왜 긴장하냐면 돈이 더 비싸질까봐 긴장을 하는 거죠. 이 부분에서 그와 그의 아내의 소시민적 속물 근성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소설은 삼 인칭 시점이에요. 삼 인칭 시점이지만 그라는 특정 인물의 시선에 의존하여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서술상의 특징으로 문제에 나올 수 있겠죠. 임씨는 엎드려서 분홍 편지지 위에 아라비아 숫자를 더하고 빼고 또는 줄을 긋고 합니다. 견적서를 꼼꼼하게 고치고 있는 거죠. 임씨의 머릿속에서 굴러다니고 있을 숫자들에 잔뜩 애를 태우고 있는 스스로가 정말이지 역겨웠다. 여기서 스스로가 정말 역겨웠다는 것은 그의 심리에 해당하는 거죠. 혹시라도 임씨가 처음에 견적보다 더 많은 비용을 청구할까봐 전전긍긍해 하면서도 그러한 자신의 모습을 인식하고 부끄러워하고 있는 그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임씨가 말합니다. 노임에서 사만 원이 빠지고 시멘트도 이게 다 안 들었고 모래도 그렇고 쓰레기 치울 용달차도 빠지게 되죠. 방수액도 타일도 반만 못 썼으니 여기서 또 요게 빠지고 그렇게 해서 모두 칠만 원이면 되겠습니다요 라고 말해요. 공사 비용이 처-, 처음에 견적보다 줄어든 이유를 구체적으로 임씨가 설명해주고 있죠. 이 부분을 통해서 정직한 임씨의 모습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정직하게 설명을 해주는 임씨의 모습을 보고선 그는 뭔가 단단히 잘못되었다는 기분, 이게 아닌데 하는 느낌이 듭니다. 짐작했던 것과 달리 매우 정직하게 계산을 하면서 그 이유까지 이야, 이야기하는 임씨의 모습에 당혹감을 느끼는 거죠. 임씨가 원래 연탄 장수이지만 집수리를 부업으로 한다는 사실을 듣고선 그와 그의 아내는 임씨를 불신했잖아요. 그런데 예상과 다른 임씨의 모습에 이게 아닌데 라는 느낌을 받는 겁니다. 그런데 놀란 것은 그보다 아내 쪽이 더 심했다고 합니다. 아내의 불신이 더 깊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칠만 원요? 그럼 옥상은? 이라고 말하자 임씨가 옥상에 들어간 재료비도 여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거야 뭐 몇 푼 되나요? 라고 말을 해요. 그럼 우리가 너무 미안해서. 여기서 미안한 마음이 든 이-, 이유는 임씨가 한 일에 비해 칠만 원이라는 대가가 너무 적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와 그의 아내는 월급쟁이로 한 푼이라도 아껴보고자 알뜰하게 살아가면서도 임씨의 정직한 노동의 가치를 인정하고 성실하게 욕실과 옥상을 수리해준 임씨에게 고맙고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행동에 부끄러워할 줄 알고 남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질 줄 아는 인물인 거예요. 그래서 그가 계산 다시 해봐요. 처음에는 십팔만 원이라 하지 않았소 라고 말하자 임씨가 이거 돈을 더 내시겠다 이 말씀이십니까? 그것은 제가 옥상 일한 품값은 지가 서비스로다가 라고 말을 해요. 서비스라는 말을 듣고선 그는 입을 다물어 버렸대요. 왜냐면 정이 많은 임씨의 모습을 보며 그가 스스로의 태도를 돌아보고 반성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임씨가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집에서는 노임 한 푼이라도 더 깎아보려고 온갖 트집을 다 잡는데 말입니다요. 앞으로 이 세상 사시려면 그렇게 마음이 물러서는 안 됩니다요. 저는요, 다 받을 거 다 받은 거니까 이따 겨울 돌아오면 우리 연탄이나 갈아주세요. 이 부분은 정직한 사람이 오히려 이해타산적인 부부에게 그렇게 마음이 물러선 안 된다라고 충고하는 상황이죠. 이러한 임씨의 말하기에서 임씨의 순박함과 정직함이 부각되면서 임씨에 대한 부부의 미안한 마음이 더욱 커지게 됩니다.
그 다음 중략 부분 줄거리를 볼게요. 그는 자신의 집수리를 마친 임씨와 함께 동네 형제 슈퍼에서 맥주를 마시게 된다. 그는 그 과정에서 임씨가 스웨터 공장주에게 연탄값 팔십만 원을 받지 못한 사정과 연탄값을 떼먹은 공장주가 가리봉동에 큰 공장을 차렸더라는 이야기를 듣게 된다. 이 부분에서 바로 임씨가 비 오는 날이면 가리봉동에 가야 하는 이유가 드러나죠. 술에 취한 채 떼인 돈 팔십만 원을 받으러 일감이 없는 비 오는 날이면 가리봉동에 가야 한다고 말한다. 그리고 임씨가 그에게 말해요. 형씨, 형씨는 집이 있으니 걱정할 것 없어. 근데 여기서 형씨라는 호칭을 보면은 이전에는 사장님이라고 불렀어요. 사모님, 사장님 이렇게 불렀었는데 이제 그에게 형씨라고 말하고 있죠. 사장님에서 형씨로 호칭이 변화한 것을 통해 임씨와 그의 심리적 거리가 가까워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임씨가 말합니다. 나는요, 보증금 백오십만 원에 월세 삼만 원짜리 지하실 방에서 여섯 식구가 살고 있어. 가리봉동 그 새끼는 곧 죽어도 맨션 아파트요. 여기서 지하실 방과 맨션 아파트가 대조되고 있는 거죠. 지하실 방은 정직하고 착한 심성을 가진 임씨가 가족들과 힘들게 살아가는 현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공간이고, 맨션 아파트는 남의 돈을 떼먹은 정직하지 않은 인물이 호화롭게 지내는 공간이잖아요. 따라서 이 두 공간을 통해서 현실의 부조리와 불평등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임씨가 주먹을 흔들면서 화를 내듯이 말하네요. 돈 받으러 갈 시간도 없다고. 마누라는 마누라대로 벽돌 찍는 공장에 나댕기지. 나는 나대로 이짓해서 돈 벌어야지. 그래도 달걀 후라이 한 개 마음 놓고 못 먹는 세상. 이 부분에서 현실에 대한 임씨의 분노가 드러나는 거죠. 그가 임씨에게 참고 살다 보면 나중에는 이라고 말하자 임씨는 모두 다 소용없는 일이라고 말을 해요. 쉽게 나아지지 않는 현실에 대한 임씨의 절망감과 무력감이 드러나는 거죠. 이러한 임씨의 기세에 눌려 그는 말을 맺지 못하고 입을 다뭅니다. 나중에는 임씨 역시 맨션 아파트에 살게 되고 달걀 프라이쯤은 역겨워서 곰국은 물배만 채우니 싫어서 갖은 음식 타박에 비오는 날에는 양주나 찔끔거리며 사는 인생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었다. 왜냐하면 이 위로는 너무 비현실적인 실현 가능성이 없는 위로이기 때문에 임씨에게 위로가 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말을 하지 못한 거죠. 천번 만번 참는다고 해서 이 두터운 벽이 오를 수 없는 저 꼭, 꼭대기가 발밑으로 걸어와 주는 게 아님을 모르는 사람이 그 누구인가. 여기서 두, 두터운 벽은 아무리 노력해도 넘어설 수 없는 계층 간 차이를 의미하죠. 임씨가 처한 현실이 나아지기 힘들다는 것을 그 역시도 잘 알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으로 임씨에 대한 그의 이해가 일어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씨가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면서 죽일 놈들 죽여 죽여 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저 죽일 놈들 속에는 그 자신도 섞여 있는 게 아니냐는 어쩔 수 없는 괴리감이 사내의 어깨에 손을 대지 못하게 막고 있었다라고선 나와 있네요. 함께 술을 마시며 임씨의 처지와 상황을 알게 되면서 임씨에 대해 공감을 느끼고 이해하게 된 그가 자신의 삶과 태도를 돌아보는 성찰적 자세를 드러내고 있는 거죠. 여기까지가 교재에 수록된 부분의 내용이었습니다. 이 글의 주제는 소시민, 소시민들 사이에 벌어지는 일상의 갈등과 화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십일 번을 보겠습니다. 보기는 윗글 뒤에 이어지는 내용이다. 윗글과 보기에 등장하는 공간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영상을 멈추고 풀어보세요. 풀어보셨나요? 답은 일 번입니다. 윗글의 가리봉동은 임씨가 도달하고자 하는 궁극적인 희망을 상징하는군. 가리봉동은 돈을 받을 수 있다는 희망을 갖게 한다는 점에서는 일시적인 희망이 될 수는 있지만 실제로는 돈을 받지 못함으로써 결과적으로는 절망적 상황을 강화하니까 임씨가 궁극적으로 도달하고자 하는 희망적 공간을 상징하는 것으로 보기는 어렵죠. 따라서 일 번이 적절하지 않은 내용입니다. 이 번 집은 임씨가 가지고 있는 현실적인 희망으로 볼 수 있군. 집이 나온 부분을 보면은 이 부분이죠. 형씨, 형씨는 집이 있으니 걱정할 것 없소. 토끼 뛰면 어쩔 거요. 집이 있는디. 여기서 보듯이 집은 임씨가 부러워하는 안정된 생활을 상징하는 것이므로 현실적인 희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삼 번 지하실 방은 임씨가 처한 절망적인 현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군. 지하실 방은 임씨의 여섯 식구가 살아가는 고단한 현실적인 공간으로 임씨의 힘든 현실을 단적으로 보여주죠. 사 번 맨션 아파트는 임씨의 상황과 대조되어 임씨의 절망을 더욱 부각하는군. 맨션 아파트는 스웨터 공장 사장이 사는 곳이죠. 임씨의 돈을 떼먹은. 임씨에게 맨션 아파트는 가진 자의 공간으로 인식돼서 자신의 처지를 더욱 비참하게 느끼게 하는 곳입니다. 오 번 고향은 절망적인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은 임씨의 마음을 보여주는군. 보기에 나온 공간이죠. 보기에서 보면은 그 자식이 돈만 주면, 돈만 받으면 그 돈 받아가지고 고향으로 갈랍니다. 임씨는 돈만 받으면 고향으로 가겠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비참하고 절망적인 현실을 벗어나는 방법인 거죠. 따라서 오 번 적절한 내용이 됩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 답은 일 번이었어요. 지금까지 현대소설 십 강 비 오는 날이면 가리봉동에 가야 한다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